아, 이렇게들 빨리 가셔. 야, 물소리가 들립니다. 우와, 이야, 여기 죽이는 데가 있네요. 와, 여기 여름에 물놀이 해도 되겠는데? 와. 아, 어느덧 꼴찌입니다, 제가. 이만큼이나 젖었어요. 하... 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좋네. 오후 교육 가기 전에 클램 마시고 가야죠.
아, 우리가 많이 먹으면 이제 일 번이 소화기고 이 번이 뭐 소금으로도 하고 마그네슘으로도 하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거기에도 영상 링크가 있는데 덩치가 좀 작은 분들이잖아요. 그럼 몸 다 장기도.
저녁 식사가 되게 잘 나오지만 배, 배불러서 반밖에 못 먹고 사우나를 하고 나서 면담을 갑니다. 이걸로 일정 마무리.